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 번 유한소수는 모두 유리수이다. 그렇죠. 유한소수는 모두 유리수가 될 거고요. 이 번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. 무한소수는 두 개의 케이스를 나누어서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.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여기는 유리수가 될 거고요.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입니다. 따라서 모두 무리수라고 하는 것은 틀린 보기로 생각해 주셔야 되겠네요. 정답 이 번 하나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두 실수 이와 루트 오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. 그렇죠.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겠죠. 자, 분모가 뭐 이인 거, 삼인 거, 사인 거 쭉쭉쭉쭉 써주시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유리수 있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사 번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한다. 그렇습니다. 유리수와 무리수를 다 합쳐놓은 실수가 수직선이랑 대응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 번은 옳은 보기입니다. 마지막 오 번 서로 다른 두 실수 사이에는 유한개의 무리수가 있다. 무리수는 지금 우리 순환하지 않는 무리수 이런 것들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끝자리만 하나만 달라지더라도 다 다른 숫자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값은 틀리라, 틀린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무한개의 무리수가 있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네요. 정답은 오 번입니다..